나가서 중국 공산당, 요즘 여러분들 그 시진핑 좀 이상한 거 아시죠? 군부 정권에 누가 있습니까? 장여샤, 예. 예, 한팡민이 누굽니까? 한팡민이 누구예요? 형님, 장재훈 박사님, 한팡민이 누구예요?
한상철 위원장님.
예, 그렇습니다. 예, 한팡민이 누구냐? 여러분 이미 다 잘 아시다시피 이 부정선거의 한국 담당입니다. 그죠? 이거 누가 얘기했습니까? 모스턴 대사님 오셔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은평교회에서, 그죠? 그럼 이걸 누가 지휘합니까? 왕훈이. 네, 이제 우리는 뭐 박사 다 됐어, 이제. 제가 그걸 연구를 했습니다. 그걸 계속해서, 그건 이미 다 아시는 거고, 중국 공산당 내부에 지금 권력투쟁이 엄청나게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다. 이 사실 아실 거예요. 그죠? 예, 김상순 TV에서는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2달 반 동안 쉬면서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팩트체크 시리즈를 65회 정도를 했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 시진핑이 어떻게 지금 군권이 장여우샤한테 넘어가고 있는지 뺏기는지, 그게 언제부터인지, 지금은 어떻게 돼 있는지, 93 열병식에서 왜 시진핑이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흔들면서 건강 이상증을 보이는지, 8월 14일 밤에 북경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북대하라고 하는 그 북대하 회의 아시죠, 여러분? 예, 북대하 회의에서 갑자기 폐막식 끝난 다음 밤에 북경으로 긴급 이송되었는지, 예, 건강 이상설이 분명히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93 열병식에서 그런 모습이 또 보입니다. 예. 뭐 이런 것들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이런 내용들로 들어와서 보시면 최근 중국 공산당에 어떤 위기들이 있는지를 아실 수 있습니다. 군권은 이미 장여샤 중앙군사위 부주석 제1부주석에게 완전히 넘어가서 임면권만 갖고 있는 시진핑조차도 지금은 이미 군대 내부의 인사권은 장여샤한테 이미 넘어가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너무 이게 아시다시피 북한이나 중국 공산당은 이런 것들을 100% 다 막고 있기 때문에 모릅니다만, 그러나 내부에서 반대 정적들이 외부로 흘려주거나 혹은 미국으로 망명가 있는 반중, 이전에는 공산당이었지만 지금 반중으로 넘어가 있는 사람들이 무진장 많죠. 그 사람들이 미국에서 화교 언론이나 미국 언론을 통해서 나오는 분석들을 제가 매일매일 쳐다보면서 미국 자료나 중국 자료나 이런 것들을 보고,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이런 내용들을 대조해 가면서 팩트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의 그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시진핑의 권력은 어디서 나온다? 군부에서 나오는데요. 그 군부의 핵심 권력들이 이미 넘어가 있다.
시진핑의 반대파에게 넘어가 있다. 즉 태자당 출신의 장요샤 그룹이 이미 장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당권이 어디 있느냐? 예, 당권. 공산당의 당권이 어디 있느냐? 이것조차도 지금은 전체 인사를 관장하고 있는 중앙조직부장인 리간제가 쫓겨나서 통일전선공작부로 옮겨가고, 반대파에서 있는 스타이펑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중앙조직부장으로 인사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인사권도 뺏긴 거예요, 여러분. 예. 이렇게 하나하나씩 지금 빼앗겨 가고 있습니다. 자, 큰 그림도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앞에 계신 많은 분들이 특히 선관위 출신의 우리 그 선생님도 말씀하셨고, 우리 언론 기자 두 분도 앞에서 말씀하셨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재봉 교수님도 역시 우리 저의 동지이자 자교모의 같은 또 대표님으로서 이 말씀 중에서 제가 오늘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할까 지금 저 뒤에서 계속 제가 주제를 바꾸고 있었어요. 아, 내가 이 얘기 나오면 아, 그럼 이 얘기 말고 다른 얘기로. 그래서 지금 오늘 들어와서 말씀드리는 거는, 자, 중국 공산당 내부가 어떻게 되고 있다고요? 무너져가고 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중국 공산당이 무너져가게 되면 누가 가장 타격을 받을까요? 이재명이 아니고 찌재명. 찌재명이죠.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이게 벌벌 떠는 사람이 또 누구겠습니까? 정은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은이와 시진핑이 흔들리면 누가 가장 타격을 받을까요? 찌재명. 그렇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하러 올라왔습니다. 대충 이제 그림은 그려지셨죠? 자, 시진핑이 이번에 경주에 올까요? 안 올까요? 못 옵니다. 예. 안 오는 게 아니라 못 오는 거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에 제가 뭐 5가지 얘기를 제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그 얘기는 뭐 여기서 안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못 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온다면, 그 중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오면 이 트럼프의 이슈에 막혀서 시진핑이 와서 별 볼 일이 없어요. 예. 변두리가 돼버리게 돼요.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아요. 그러니까 올 리가 없죠. 그리고 오게 되면 부담도 많고, 그 다음에 차이나 패싱을 바로 당합니다. 왜? 트럼프가 오는 목적은 단 하나, 뭐겠습니까? 트럼프가 오는 이유 뭐예요? 스포트라이트 받기 좋아하는 트럼프가 오는 이유는 김정은이하고 만날 약속을 하거나, 아니면 판문점 와서 김정은 그냥 만나거나, 아니면 경주로 부르거나, 아니면 내가 평양으로 갈게. 이러는 순간 차이나 패싱은 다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동시에 코리아 패싱도 일어납니다. 안 그렇습니까?
문재인이가 한국에서요, 중국 정부가 한국에서 뭡니까, 해방 이후에 한국에서 김정은이한테 수차례 패싱을 당했어요. 이런 적이 없었는데 어린 김정은이한테 시진핑이 2013년에 3월 달에 국가주석으로 등극하게 되는데 2월 달에 핵실험을 해버렸습니다. 하지 말라 그러는데 핵실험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중요하냐. 아, 지금 내가 황제로 등극하는 제1기인데 뒤에 하던가 차라리 왜 그 행사 전에 하느냐. 굉장히 반대를 했지만 엄청난 압력을 줬지만 김정은이 해버렸어요. 그 뒤부터 2차, 3차, 4차 계속 하면서도 새벽에 통보하거나 미리미리 통보를 하지 않고 맘대로 해버려서 여러 번 패싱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한국한테도 문재인 정부 당시에 패싱을 당했죠. 판문점에서. 그리고 트럼프가 김정은과 3차례 만났습니다. 그죠? 싱가포르와 하노이와 판문점에서 이 세 차례마다 차이나 패싱을 당했습니다. 한국한테. 이번에는 와봤자 네 번째 당할 차례예요. 안 그렇습니까? 못 옵니다. 안 오는 게 아니라 못 와요. 그리고 불안합니다. 저기 지금 자리 비웠다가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안 그렇습니까? 쿠데타 바로 일어날 텐데. 자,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우리가 아까 많은 연사분들이 그런 얘기 했습니다. 자신 있게 우리의 위치를 지키고 광장에서 우리의 새로운 리더를 만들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배경은 뭐냐? 우리가 지금 여기 어렵게 싸우고 있지만 그러나 이 싸우는 힘 주변의 정세를 볼 때, 즉 국제정세를 볼 때 현재 우리가 위태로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비록 우리가 지금 실패했지만 선거에서도 당하고 그렇게 우리가 써볼까 해봤지만 안 됐지만 그러나 아직 우리에게 여러 가지 환경은 나쁘지 않다. 그래서 전혀 우리가 기죽지 말자는 얘기 여기서. 당당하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한 방에 무너질 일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근데 우리는 그런 모든 것들을 그러면 그냥 기다리느냐? 아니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 됩니다. 만들어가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아까 저는 굉장히 놀란 게 20세 청년이 올라왔는데 아니 그 연설문을 준비해 오긴 했는데 그 다음에 나중에 즉흥적으로 했는데 저보다 잘해요. 아, 제가 명색이도 박사고 국제관계 박사고 제가 중국에서도 뭐 한국에서도 TV에서도 뭐 당당하게 하는데 아, 저 친구를 제가 보면서 놀래서 제가 아, 근데 그 얼굴을 제가 클로즈업해서 찍어보니까 너무너무 앳된 거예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정말 애기 피부. 근데 이 친구가 우리들에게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이 외쳐줄 때 저는 그냥 정말 이 자리에 제 심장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을 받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선배님들, 형님들, 누님들, 그리고 우리 동생들 함께 가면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오늘부터 제가 다시 선포합니다. 예, 이제 날씨 좋고요. 이제 시위하기 좋은 날입니다. 예. 예, 제가 매일매일은 못 나옵니다. 그 연구를 좀 해야 되니까. 그러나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새로 변동되는 상황들을 팩트 체크를 통해서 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특히 이 가짜 뉴스 퍼뜨리는 중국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짜 뉴스 퍼뜨리는 와이타임즈 같은 그런 데 보지 마십시오. 예. 제발 좀 보지 마세요. 그런 얘기 보고 안 그러면 뭐 매일매일 시진핑이 뭐 죽어야 되고 매일매일 산샤댐이 그냥 매일 매일 부서져야 돼요. 이런 가짜 뉴스 걸러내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우리한테 딱 듣더라도 이거는 아니다 싶을 때는 우리는 반드시 정신 차리고 걸러낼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좌파들하고 우파들하고 차이점이 뭐냐면요. 좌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는 데다가 듣고 싶은, 보고 싶은 단어만 딱 끌어내요. 그 단어에 미쳐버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똑같이 가면 됩니까? 우리는 우파의 본질은 뭡니까? 본질적인 문제를 파고들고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런 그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다는 거예요. 실수하면 인정하고, 홍산 형님 말씀하셨잖아요. 실수하면 인정하고 패배하면 인정하고 다시 하면 되지. 근데 쟤네들은 그걸 못하거든요. 그래서 가짜 뉴스에 속지 말고 그거 퍼뜨리지 마세요. 제발. 단톡방에 저 한 50개, 60개에서 한 1000명, 2000명 되는 저 싹 다 지우고 이제 카톡 안 합니다. 맨날 희망 고문하지 마시고 정말 실질적인 얘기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새로운 얘기들을 만들고 우리가 어떻게 이기면, 어떻게 싸우면 이길지에 대한 그 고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자주 못 나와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